지금부터는 전개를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병업체 부장에서 갑업체 수석이 되어버린 조필연 수석. 먼저 진행하던 프로젝트는 이화룡 부장이 피엠으로 변경이 되어 진행하고, 안철수 과장이 소소하게 진행했던 보안 부분 영역을 넓혀서 조필연 수석이 팀장이 되었습니다. 차세대와 겸하여 보안 쪽 프로젝트를 발주하여 주원소프트에 일감을 내렸지요. 허경영 사장은 하청업체에 사람을 구하게 하여 인력을 충당합니다. 천만 원 받으면 칠백만 원 하청 내리면서 두당 삼백만 원씩 떼어먹었죠. 조필연은 남는 회사 영업이익금으로 따로 배당을 챙길 생각이었고, 이번에 진급한 정준하 과장에게 보안 관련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하게 하고, 이화룡 부장에게는 차세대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하게 합니다. 돈벌이에 눈이 먼 허경영 사장은 싸게 일하겠다는 업체에게 일감을 내리고, 조필연 수석은 갑 회사에 적응하느라 신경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많은 인력들이 들어와서 일을 시작하는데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고 맙니다. 프로젝트가 바쁜데 시업체는 왜 무단 결근을 한다는 말입니까? 사연을 들어보니 급여가 안 나왔다고 합니다. 바빠 죽겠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리군요. 왜 돈을 못 받았다는 겁니까? 저희는 업체에 돈을 모두 다 드렸을 텐데. 이 사람에게 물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사장님도 잠적했다고 하네요. 사장님, 시업체 직원이 급여를 못 받아서 결근을 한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아, 다음 주 주간보고 때까지 완료해야 할 항목이 많은데 어쩌나냐. 이 사실을 조필연 수석에게도 전합니다. 수석님, 계약한 업체에서 임금 체불한다고 하네요. 뭐야? 대체 어떤 업체와 계약을 했길래? 시업체인데 개발자는 열받아서 아예 잠적해버렸습니다. 그 업체 개발자는 총 몇 명인가? 네 명입니다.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사장님께서 전화가 오는데, 어, 중간 대금을 이번 달 초에 주었는데 큰일이군요. 연락이 안 되네요. 연락이 안 된다고요? 어쩐지 너무 적게 단가를 부른다 생각했어요. 그 회사 직원들 실력도 별로 없었습니다. 이제 좀 속도 붙이나 했는데 중간 대금이 금액이 꽤 돼요. 우선 사람을 빨리 구해볼게요. 검증되지 않은 싼 업체 인력을 그냥 쓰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우선 알겠습니다. 참으로 노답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 사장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빨리 사람을 구한다고 하시는군요. 믿었는데 이렇게 자신의 이익만 챙긴다 이거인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연우 너하고 준하가 고생 좀 하게 생겼다. 내가 알던 부장님이 아닌 것 같은데. 준하냐, 삼 다시 이 회의실로 잠시 와봐. 그렇게 정과장까지 불러서 장황하게 말을 하는 조필연 수석. 준하, 너 요새 힘들지 않나? 힘들긴 하지만 급여가 높아져서 좋습니다. 그래, 돈이라도 좀 버니까 견딜만 할 거다. 이게 다 부장님, 아, 아니 수석님 덕분이죠. 근데 별로 안 좋은 일이 생겼어. 안 좋은 일이라고요? 시업체 사장이 돈 먹고 튀어나오더군. 천벌을 받을 놈들이지. 개발자들을 저희 회사로 데려오면 되지 않나요? 네 명 중 두 명은 설득하면 되겠지만 남은 두 명은 손절하고 도망갔어. 그 두 명 비시에 commit 이력도 없으니 문제인데. 아, 그, 큰일이군요. 이번 프로젝트는 매우 중요해. 잘 끝내야 한다. 아, 네. 프로젝트가 중요하죠.
야근과 전야를 불사르더라도 꼭 기간을 맞춰야 해. 아직 젊으니 괜찮을 거다.
어, 네.
보수는 걱정하지 말고 두세 명 목 좀 부탁한다. 미안하지만 지금은 어쩔 수가 없어.
그분들 개발 분량이 꽤 많은데 걱정이군요.
젊을 때 고생은 사서라도 한다고 하지 않느냐.
사장님께 이번 일이 더 잊지 않길 잘 말씀드려 주실 수 있나요?
허 대표님에게는 좀 실망했어. 여차하면 업체를 바꿀 수도 있다.
그럼 저희도 이번까지 일하고 수석님과 일을 못하는 건 아닌가요?
이번 위기만 잘 넘기면 너희는 업체를 바꿔서라도 내가 챙겨주지 않겠나.
가지고 뭐 해보죠. 뭐 저만 죽여야 하겠습니까?
그래 그래, 나도 너만 할 때 그렇게 쉬지 않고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 당신은 고통스러웠지만 그때가 없었으면 지금의 나도 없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선 저도 힘 닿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람 잡는 에스아이 월화수목금금금 어떤 날은 철야도 불사르게 되는데
힘들어서 다른 사람이 퇴사한다고 하는군요. 차장님 부탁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엄청난 업무량에 너무나 지쳐서 그만둔다고 하시는군요. 또다시 인력 교체. 사람이 들어오면 또다시 업무 교육부터 코딩할 수 있게 가르치지요. 정준하 과장은 꿈에서도 코딩을 하는 꿈을 꾼다고 합니다. 어, 님저 정 과장 아니네?
어, 안녕하세요, 시라소니 이사님.
그 님자 표정이 왜 그러는 게야?
아, 요새 좀 비, 피곤하기도 하고.
샹, 꽃돼질 것 같구만 그래.
요새 집을 못 가고 계속 일만 하고 있어요.
고, 옆에 서사원도 얼굴이 좋지가 않아. 쉬질 못하는 거네.
아, 네. 이렇게까지 힘들지는 몰랐네요.
양재동에 있었을 때 말이지 일하다가 퇴진 직원이 있어서 그 사람 표정이 지금 짜내들 것 같구만 그래. 그거 좀 쉬어라 알간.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죽을 상이라고 하시다니.
내 표정도 샹 그 에스아이를 많이 해서 이렇게 된 거야. 알간. 어쨌든 그 쉬어라 알가서.
우리의 미래가 시라소니 형님의 표정이군요. 그나저나 정준하 과장님 많이 지치긴 했습니다. 오늘은 좀 쉬시죠.
어, 그래. 어, 오늘은 집에 가자고. 어, 그래. 그 도대체 며칠을 일을 한 게야?
무박 삼 일을 반복하기를 오래되었습니다.
그 심혈관이 터지는 수가 있어. 그 평생 불구되고 싶네.
어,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현우 사원은 짐을 챙겨서 퇴근을 하였고 정준하 과장도 짐을 챙기고 퇴근하려는 찰나.
갑자기 조필연 수석이 전화를 합니다.
준하냐? 부탁할 게 있어서 전화했다. 시스템 분석이 좀 필요해. 내일까지 자료 제출해야 하니까 내일 오전까지 부탁한다.
아, 수석님, 내일까지인가요?
내일까지 못하면 이번에 금액 올리는 부분 진행이 안 된다. 손실이 커. 꼭 해야 한다.
어, 그렇군요. 어, 우선 알겠습니다.
연우랑 너랑 찾으면 새벽 한 시까지는 가능할 거다. 되도록 많이 찾아줘야 한다. 그래야 프로젝트가 편해져. 아, 그럼 수고해라. 조필연 수석은 프로젝트 발주를 위해 기능 포인트 정리 요청을 한 것입니다.
어, 전에 말씀하셨던 프로젝트 그 건인가 보구나.
연우 쉰다는데 내가 해야지 그냥.
결국 쉬지 않고 일을 하게 되는 정준하 과장. 서현우 사원은 부르지 않았습니다. 고고 저쪽 프로젝트 방에 불이 아직도 안 꺼졌구만 그래. 그 말을 안 들어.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정준하 과장님이 집에 가질 않으셨군요. 과장님, 또 철야 근무를 하신 겁니까? 과장님, 과장님! 과장님이 숨을 쉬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사장님, 정준하 과장님이 과로로 쓰러졌습니다. 어떡합니까? 조필연 수석님, 정준하 과장이 숨을 쉬지 않습니다.
뭐야? 그게 사실이야? 지금 누구누구에게 전화했어? 그래, 사장님. 또 누구 없지? 내가 지금 빨리 차량 대기시킬 테니까 준하 들고 내 차로 내려와.
정준하 과장을 업어서 조필연 수석의 차량으로 데려오는 서사원.
준하는 내가 빨리 병원으로 데려갈 거야. 너희 일은 얼마나 많이 한 거냐?
무박 삼 일씩으로 많이 했습니다.
멍청하긴 빨리 말을 했어야지. 이현우, 너는 바로 퇴근해라. 집에서 좀 쉬어.
하지만 정준하 과장님을 옆에서 살펴야 하지 않나요?
준하는 내가 아끼는 후배야. 나도 너를 아낀다. 걱정 말고 어서 쉬어라. 시간이 없어. 어서 가야겠다.
조필연 수석은 혼자 정준하 과장을 데리고 차를 끌고 출발합니다. 과연 정준하 과장은 어떻게 될까요? 이어서 주인공 서현우의 큰 발전이 되는 새로운 어플을 개발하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재를 계속해야 하나 싶을 정도네요. 감사합니다.